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삼월 팔일 아침 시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다우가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나스닥은 일 점 이삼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에서는 그 제롬 파월의 의회 청문회 증언, 요게 관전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게 이제 오늘 밤에도 또 의회의 발언이 있죠. 어떤 발언이 나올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롬 파월의 매파적 발언이 뭐 시장을 급락으로 이끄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제롬 파월은 의회 증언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어, 상황에 따라서, 지표에 따라 더 빠른 긴축을 준비해야 될지도 모른다. 이 발언이 다우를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시키면서요. 오늘 올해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로 하락 전환하는 모습도 가져왔습니다. 매우 다우는 올해 제자리 걸음을 한 상황이 된 거죠. 우리나라는 올해 많이 올라왔는데요. 다시 제자리 걸음 하는지를 봐야겠죠. 뭐 그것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미국과 차트의 키높이를 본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지금 너무나 강한 시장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제롬 파월의 이런 발언들이 결국 금리 인상폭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어, 지금 삼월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 때 어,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로 갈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삼십일 퍼센트 정도의 확률이었는데 지금은 거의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되고 있는 상황. 거기다가 그 이후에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도 좀 나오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그런데 이 년물 국채금리가 급등을 해서요. 오 퍼센트를 돌파를 해버립니다. 이거는 이천칠 년 이후로 최고치가 되는데 장단기 역전된 상황이 계속 진행되고, 지속되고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장단기 역전세 경기 침체가 오는 법인데요. 지금 경기 침체가 올지는 또 확인해야 되겠지만 경기 침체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제롬 파월은 어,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까지 가져가야 한다고 계속 주장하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경기 침체를 통한 자동적 인플레이션의 감소 뭐 이런 걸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어, 지난달에 소비자 물가지수부터 어, 개인 소비 지출까지 계속해서 지표가 안 좋았죠.
어, 이번에 또다시 그 모습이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시점은 다음 주부터 시작되죠. 다음 주에 어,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는데 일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육 점 사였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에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육 점 사 이상으로 해서 육 점 오나 육 점 육을 가버리면 어, 연준으로서는 그 더 빠른 긴축에 대한 카드를 끄집어내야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유로존도 사실은 팔 점 오로 다시 올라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미국도 그 가능성이 제기될 수 있죠. 그러면 그동안 또 영 점 이 하면서 시간을 다 허비한 상황이 된 거죠. 미국 연준이 계속해서 어, 금리 인상을 어, 늦추다가 작년에 했고 또 지금도 어느 정도 된 것 같다 싶어서 또 멈추는 어, 거나 늦추는 이런 상황이 보이는데 이거는 해서는 절대 안 된다. 시장에 충격이 오더라도 어쩔 수 없이 빨리 인플레이션 잡는 쪽에 포인트를 맞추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연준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하는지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미 기업들은 지금 신용등급 강등될까봐 벌벌 떨고 있다는 기사도 있네요. 어, 시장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쪽으로 흘러가는 상황이 아닐까. 지금 어, 주요 기업들의 실적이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올해 가이던스가 만만치 않은 어, 기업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신용등급 강등될지에 대한 더 의문점도 뭐 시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미국이 올 팔월쯤 되면은 어, 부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이것도 좀 어, 중요한 문제인데요. 어쨌든 어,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 어, 연준은 금리를 더 올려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 그로 인한 시장은 눌릴 확률이 좀 높아지는 상황인데 어떤 식으로 흐름이 나올지는 확인해 봐야 되겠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을 좀 보면요. 나스닥 일, 다운 일 점 칠이, 나스닥 일 점 이오 이렇게 하락을 했네요. 다우가 좀 많이 하락했습니다. 어, 다우 차트를 좀 보면 어, 다우 일봉을 볼게요. 일봉 보시면은 며칠 동안 올렸던 게 한 방에 다 무너뜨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한 방에 다 무너뜨리고 일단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여기 얼마 전에 요 저점이었던 자리가 여기 이 백이십일 선입니다. 백이십 선이 삼만 이천오백구십오인데요. 이 자리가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무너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나스닥도 봐야 되겠죠. 나스닥은 제가 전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비석형 캔들이 생겼습니다. 역망치기도 하지만 비석에 가까운 역망치의 모습입니다. 그 얘기를 했죠. 요거는 추세 반전이 나왔어요. 요것도 추세 반전 그때 그런 모습이 나왔었죠. 가능성에 대해 언급을 했었는데 오늘 한 일 점 이 퍼센트 빠졌어요. 그래서 지난번 좀 저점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다시 지난번 저점을 향해서 움직이는 나스닥의 모습이 관측되고 있죠. 특히 기업 실적이 마무리된 상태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건 지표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특히 지표 중에서 어, 다음 소비자 물가지수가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 봐야 되겠지만 아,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를 어, 넘고 있는 상황은 결국 좋은 상황이 아니죠. 이 년물이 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십 년물이 사 퍼센트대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이 결국 시장에는 상당히 충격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그 충격을 전혀 주지 않았다는 거죠. 과거 사례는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면 시장이 충격을 꼭 줬었던 부분이 있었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역외환율이 천삼백십구 원까지 올랐어요. 어제 역외환율이요, 사실은 천삼백 원 살짝 이탈하고 끝났던 걸로 제 기억을 합니다. 어, 역외환율 원율 원달러 한번 볼게요. 어, 원달러를 보면 그 어저께 천이백구십구 원, 장중에 천삼백일 원을 갔다가 천이백구십구 원에서 마감을 했어요. 근데 역외환율은 천삼백십구 원, 그러니까 이십 원이 올랐죠. 제가 어저께 그 유튜브 그 멤버십 회원들한테는 오늘 밤에 미국이 천삼백이십 원을 탈환하러 가는지를 보라 그랬어요. 어저께 천삼백이십 원을 탈환하러 가는지를 보라고 했는데요. 어, 거의 근처까지 왔습니다. 이제 왜 그런 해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기술적 분석상으로 여기서 죽기는 좀 어려운 자리거든요. 예, 죽기는 좀 어려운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의 모습은 대부분 되돌림이 아주 가파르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을 좀 확인해 보라고 했었는데 정말로 천삼백이십 원 정도, 어, 십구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번 올라가게 되면 좀 더 가파르게 올라올 소지가 굉장히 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그 모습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를 한번 해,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이 금리 인상을 멈추거나 금리 인하 오기 전까지는 환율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데요. 어, 지난번 제시했던 가격까지 아마 가지 않을까. 특히 미국이, 어, 금리를 더 빠르게 올리는 소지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만큼은, 어, 확실해져 가는 모습이다. 그러면 지난번처럼, 어, 자이언트 스텝도, 어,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그 생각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주에 발표된 소비자 물가, 생, 그 다음에 소매 판매, 생산 물가, 이거, 이거에 따라서, 어, 연준의 행보는 좀 더 거칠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삼성전자가 석 달간 개미가 떠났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의 소액주주가요, 육백만 명 정도 됐죠. 육백만 명 정도 됐었는데 삼성전자의 소액주주에서 이십만 명 정도가 떠나서 육백만 명이 깨졌죠. 어, 반도체 재고가 아시겠지만 십이조 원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삼성전자의 그 재고가 오조가 좀 넘고 있답니다. 오조가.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의 그 최고치에 근접한 그런 모습인데요. 뭐 재고가 그나마 작년 사, 작년 겨울 십이월보다는 줄었다 이렇게 하지만 그래도 최고치를 기록하는 것만큼은 사실이라는 거고요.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어, 지금 그 이 차 전지주들의 시장을 방어하고 있어서 삼성전자 하락이 코스피에 조금 제한되는 모습이 있어요. 자, 반응이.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여기서 어, 지금 구십일 선과 이백일 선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게 혹시 무너지게 되면 육만 전자가 깨지게 되면 어, 예, 코스피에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 요즘 코스닥에서 이 차 전지주들이 시장을 끌어주면서 어, 급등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사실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이나 기관에서 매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어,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개인들이 시장을 끌어올린 적도 과거에 있었지만 지금처럼 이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코스닥 모습을 잘 보시고 삼성전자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일단 육만 정자가 오늘 이탈한다면 그 영향이 이제 코스피에 오는지도 확인해야 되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